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대진첨단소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20분, 6시 24분, 지금 6시 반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 아침부터 제가 대진첨단소재를 보려고 하는 이유는 오늘 뭔가 매수각이 조금 잡혀요. 물론 이게 문제는 뭐냐 하면은 시장이 안 좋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미국장을 보시면은 미국장이 뭐 애플도 지금 2.6%, 구글이 5%, 마이크로소프트가 3%, 엔비디아가 1.5%, 테슬라가 3.5% 이렇게 꼬라 박으면서 나스닥이 종합적으로 3%가 빠졌고요. 선물도 지금 3% 넘게 빠지고 있고 S&P 빅스가 올라가요. 여기에다가 지금 비트코인 또 쫙 올라갔다 쭉 떨어져요. 머리 아프다. 짜증난다. 뭐 좆됐다. 이런 말로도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지금 처참하고 짜증나고 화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 시장 뭐 그렇죠. 지금 코스피도 이렇게 밑으로 빠지고 코스닥은 그냥 완전히 롤러코스터 아래쪽으로 탔죠. 코스닥 후룩 하고 까였죠. 야, 얘 이러면은 이거 까여가지고 사실 지금 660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 다만 근데 지금 다행인 거는 대진첨단소재는 저번 주에 그래도 우상향의 텀이었단 말이야. 물론 최고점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게 시장이 까이면서 밑으로 윗꼬리를 달았고 계속해서 이 친구가 요 며칠 계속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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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를 달면서 조금 짜증나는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우상향을 하는 텀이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는 거야. 아주 좋다라고 보는 것도 아니지만은 얘가 그러면 어디에서 자꾸 윗꼬리를 다는가를 봐야 되는데 요걸 한번 볼게요. 이거를 60분봉으로 보통 많이 봐요. 신규 상장주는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게 두드려 맞았던 거는 이게 90도로 꺾일 때 있잖아요. 주가가 봉을 치면서 떨어지다 90도로 꺾일 때를 하나의 지지 저항 구간으로 볼 때가 많거든요. 이 윗꼬리까지 해서 여기가 일단 1차적인 저항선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어제 그 저가를 보면은 확실하게 여기를 지탱을 했고, 금요일날 종가를 보면은 지탱을 했고 이 위쪽이란 말이야. 그래서 야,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그 다음에 2차적인 이 위에 저항대는 뭐냐면요. 여기 이 갭 벌어졌죠. 이 위아래 꼬리 달면서 갭 벌어진 부분. 여기가 일단 1차 저항대인데, 솔직히 말해서 갭 떨어진 게 딱 여기서 시작을 하길래 시가 자체가 야, 이거 오늘 버티면서 올라가나라고 봤어요, 솔직히. 그런데 이러한 위아래 꼬리 역시도 전부 다 지지 저항대로 보는데 여기를 결국은 두드려 맞고 내려온 거고, 그러면서 어떻게 여기를 한번 뚫어보려고 했는데 못 뚫었잖아. 그러니까 맞고 떨어진 건데 이제 여기 라인을 지탱하는지를 오늘 봐야 돼요. 이게 정확하게 16,000원 라인이거든요. 이 위쪽 금액 정확하게 이날 고가인데 한번 볼까 얼마인지. 16,500원. 16,500원을 오늘 지지를 하잖아요.
솔직히 종가까지 보면서 16,500원 지지를 한다라고 하면은 나는 솔직히 오늘부터 풀매수 들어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여기 힘 받고 또 올라가고 여기 힘 받고 또 올라가가지고 완전 고점의 고점인 2만원 구간을 뚫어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공매도 상관없고요. 뭐 다 상관없어. 보호예수 뭐 무슨 뭐 다 상관없어. 그냥 올라간다고 봐요. 다만 이거를 뚫어줄 만한 힘이 오늘 또 돌까 라고 봐야 되는데, 이게 공매도라는 거에 긍정적인 이야기를 조금 하면은 이게 사실 그렇단 말이야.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이에요. 놀랍게도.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가 하는 일반적인 투자 행위는 이렇게 햄버거 같은 걸 먹는 행위예요. 햄버거를 먹는 행위를 투자라고 하면요, 공매도는요, 이 뒤쪽에서 이렇게 싸는 행위예요. 빵구도 끼고 응가도 싸고 하는 싸는 행위가 공매도예요. 자, 그래서 투자량이 많고 공매도 먹고 싸고 먹고 싸고가 되면 자연스럽단 말이야. 많이 싸면은 많이 먹게 되는 거고 그런 거야. 근데 이게 강제로 똥꼬를 막아놔서 못 싸게 만들어. 그러면 처음에는 야, 똥 쌀 걱정도 없고 많이 먹어볼까 하면서 많이 먹어. 근데 이게 변비 오래 걸리신 분들 알죠? 식욕 감퇴도 되고 변비 오래 되면은 막 그렇잖아. 그래가지고 먹고 나서 못 싸서 나중에는 결국은 이게 전체적인 몸의 쇠약으로 이뤄지고 못 싸기 때문에 똥독도 몸에 오를 수 있고 그렇단 말이야. 이걸 1년 4개월 동안 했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 공매도가 되면 신규 상장주는 돈이 시장에 더 많이 돈단 말이야. 돈이 시장에 훨씬 많이 들고 유동성이 증가해. 그럼 이런 것들은 더 많이 올라가지. 당연히 공매도 걱정할 필요 없고 대진첨단 소재는. 그래서 좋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대진첨단 소재 되게 크게 보는 거야. 이거 제가 솔직히 윗꼬리 달 때 사고팔고 했었어요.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다른 건 못 참겠는데 수요일 날은 제가 대진첨단 소재 아침에 사고 이거 사보자라고 했잖아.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어디 갔어? 대진첨단. 예, 수요일 날은 제가 이거 이야기 했었어요. 대진첨단 소재 사보자, 좋은 거 같아, 시초가 가자라고 아침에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아침에 영상을 찍었고, 그러고 나서 이때 사서 쭉 하고 올라갈 때 VI 직전에 갖다 팔았어요. 그렇게 해서 사실 대진첨단 소재 한 9% 정도, 대진첨단 소재 9% 정도 수익을 냈어요. 그리고 솔직히 또 살라 그랬거든. 또 살라 <laughs> 그랬는데 안 샀어요. 목요일 날은 안 샀고 금요일 날 또 안 샀어요.
그래서 목요일, 수요일 날은 그냥 그렇게 대진첨단소재 냅뒀고 오리엔트 정공을 샀지. 사실 수요일 날은 재명이 형님 무죄 뜬다는 첩보는 뻥이고요. 이거는 솔직히 친구랑 장인 장모도 좀 공유를 받아서 조금 허세를 한번 부려봤어요. 아, 이거는 여러분들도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 여기 밑에 아래쪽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그냥 아침부터 이렇게 영상 찍고 실제로 매매하는 종목들 공유해드리거든요. 이날은 그래서 재판 전에 오리엔트 정공 차트 보길래 이거 무죄인 거야. 차트가 무죄 차트야. 그래가지고 오리엔트 정공 여기에서 들어가서 그냥 상한가에서 갖다 팔았어요. 내가 씨 정보가 있었으면 솔직히 여기 상한가에서 안 팔았지. 이 위에서 팔았지. 상한가 갔으니까 팔자 무섭다. 재명이 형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리엔트 정공 한 4천 들어가가지고 한 900 정도 벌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요. 자연과 환경도 금요일날 샀거든요. 금요일날은 사실 자연과 환경이어서 대진첨단 소재보다는 대진첨단 소재 많이 뜨긴 했지. 7%에서 떠서 한 10% 가까이 올라갔으니까. 근데 이날은 자연과 환경이었어. 그래서 자연과 환경 시초가로 사서 쭉 하고 올라갔고, 자연과 환경 VI 가고 마지막에 위에 고점 2VI 직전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자연과 환경 이날 고점이 998, 나는 994에서 갖다 팔아서 21.25%, 한 400만원 벌었어요. 2천만원 들어가서. 요런 식으로 매매를 해요. 그러니까 대진첨단 소재도 내가 좋으니까 계속해서 꼬리 물어도 결국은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게 아니라 결국은 얘가 꼬리에 꼬리를 물어도 우상향을 쭉 하고 있잖아, 이렇게. 그럼 언젠가는 또 가득 채워서 올라가고 가득 채워서 올라가서 한 4만원에서 5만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간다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이 영상을 아침부터 계속 찍는 거고 이야기를 계속 하는 거고, 혹시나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절대 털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차라리 내가 문자 줄 때마다 추가 매수해가지고 평단 낮추고 그렇게 해가지고 올라갔다가 뭐 물론 그냥 올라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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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결국은 이거 평단 낮추면서 수익 보시면 된다니까요. 제가 이거 수익이 안 나올 거 같잖아요. 영상도 안 찍고요. 지금 아침 6시 반인데 내가 이거를 미친놈도 아니고 왜 4시간 아깝게 영상을 찍겠어요. 올라갈 법하고 좋으니까 영상을 찍는 거지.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실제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냥 공유해드릴게요. 그냥 공유해드릴게요. 대신에 저 수익 잘 내잖아요. 이거 전부 다 마누라 돈이에요. 마누라 돈. 월급도 마누라 돈이에요. 제가 애가 셋이라 가지고 사실 저는 애들 학원비, 집 대출비 하면 내 월급 750 정도 받거든요. 이건 다 끝나요. 그래서 투자 수익으로 솔직히 애들 뭐 식비, 그 다음에 개도 3마리 키우거든. 유기견 3마리 키우는데 사료비, 그 다음에 식비, 사료비, 뭐 전기세, 가스세, 뭐 이런 것들 다 내야 돼요.
요런 것들 때문에 제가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물론 투자를 잘하긴 하지만은 디폴트 값으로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은 저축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세금도 조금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애들 등록금 이런 것들은 좀 미리 저축을 해놔야죠. 물론 나는 등록금 없이 힘들게 대학 다녔는데 애들 대학교 가면 애들 등록금 정도는 모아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축도 해요. 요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와이프가 돈을 다 들고 가거든요. 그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하고 제 용돈벌이나 좀 할 수 있게, 예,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제가 매매하는 거예요, 이거요. 아침 4시부터 일어나고 5시부터 일어난 거 이거요. 솔직히 그냥 공유해드릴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나한테는. 공유해드릴게요. 이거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공유해드릴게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해주시고, 저 용돈 벌어가지고 그냥 이건 내 돈 쓸 데도 없는데 술 담배도 안 하고, 근데 그냥 가끔씩 애들이랑 펜션 놀러 가면은 휴게소 이런 데서 델리만주 사주고, 우리 딸이랑 손잡고 장 보러 가면 우리 딸이 뭐 망고 주스 먹고 싶다면 망고 주스 사주고, 그냥 당장 다 다음 주에 이제 2주도 안 남았는데 우리 와이프랑 결혼기념일인데, 결혼기념일 되면은 이제 결혼기념일 때 그래도 식당에 가가지고 뭐 밥이라도 사줄 수 있게 유튜브 수익만 조금 날 수 있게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clears throat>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은 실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은 그냥 공유해드릴게요. 이거 뭐 별거라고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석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